네, 안녕하세요. 김우탁 노무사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교대제 관련해 가지고요. 제가 평상시에 이제 문헌을 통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요 유튜브 영상으로 이제 종종 공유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 교대제라고 하는 영역은요, 제가 예전에 이제 실무 강의에서 한 7, 8년 정도 강의를 한 적이 있는데, 일단 이제 주요한 특징은 일단 비전형적이기 때문에 그 참고할 만한 자료가 없어요. 그래서 그 행정해석하고 그 판례, 그리고 예전에 나왔던 지침을 통해서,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현재 자연 발생적으로 산업계에서 돌아가고 있는 그 현상을 보고 이렇게 어느 정도 규칙성을 연구를 좀 해야 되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일단 그 교대제 관련해 가지고는 가장 이제 어떤 질문이 많은 영역이 이 주휴일과 관련된 거거든요. 자, 주휴일은 이 주가 영어로 위크라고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즉 7일에 한 번씩 반복적으로 나오는 어떤 강력하고 고유한 특징이 있는데, 이 교대제에서는 이거를 보장하기가 사실은 그 어떤 수학적으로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아주 예전 지금 행정해석이지만 그래도 지금 역사를 이제 그 탐구하면서 현재 어떻게 와 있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요 지금 그 94년도 유권 해석을 처음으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요. 자, 보시게 되면 그 폴리에스테르 화학섬유 생산업체다. 그리고 생산 공정상의 특성상 24시간 계속 가동한다. 그러니까 마치 이제 군대처럼 그 사람은 잘 수 있지만 그 시설 자체는 365일 24시간 소위 얘기해서 풀가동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생산부서와 관련된 지원부서, 그러니까 뭐 다른 그 번외 얘기지만 현재 일자리에 함께하기 지원금 교대제 개편이 있는데 그 지원금의 대상도요, 생산부서의 직접 공정에 지금 투입되는 근로자와 지원부서까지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좀 예전 거기 때문에 3조 3교대인데 사실 그 3교대라는 형태는 24시간을 3교대로 그냥 그 수학적으로 8시간씩 분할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되게 훌륭한 제도예요. 근데 여기 있는 3조 할 때 3과 3교대 할 때 3자가 똑같다라는 거는 이 당시에는 장시간 근로에 대한 개선, 워라벨 이런 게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이렇게 3조 3교대, 2조 2교대, 4조 4교대로 하게 되면 그 쉬는 날이 없어요, 이론적으로. 자, 그래서 조와 조 사이의 근무시간 교대는 매주 화요일 날 실시를 하고 있었고요. 그 어떤 시프트, 요 조 교대 시에는 한 개 조는 이제 뭐 쉬는 날이 많지 않다 보니까요. 그 당시에는 32시간을 휴무하도록 하고 있고, 중요한 건 단체 협약상 매주 일요일을 주휴일로 정하고 있었어요. 고정값으로 이제 나와 있는 상태인데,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 노사 합의에 의해서 주휴일인 일요일이 됐을 때 한 조는 이제 쉬셔야 되기 때문에 그 한 조가 빠지고 2교대로 이제 근무가 바뀌면서 순간적으로 바뀌면서 2개조가 12시간씩 근무하고 나머지 한 개조는 쉬어요. 자, 근데 3조에서 지금 한 개조만 쉬기 때문에 지금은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지만 그 당시에는 3주에 1회씩 일요일에 쉬도록 해서 주휴일이 3주에 한 번씩만 부여되도록 하는, 지금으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방식이지만 그 당시에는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거의 이제 30년 전 얘기니까요. 자, 근데 일요일에 근무한 2개조에 대해서는 법정 기준에 따른 휴일 근로수당 및 휴일 연장 근로수당을 가산 지급함 물론 원하면 대휴 제도를 두어서 지금 일요일에 근무한 사원이 휴일 부여를 원할 때에는 주중 1일을 주휴일로 쉬도록 하고 있었어요. 자, 근데 이렇게 대휴를 주는 게 그 당시 주휴를 규정하고 있던 45조에 위반되는지, 그리고 최근에 이 당시에 91년도 대법원 판례, 그 다음에 노동부 행정해석 변경을 통해서 현재 근로기준법 56조에 있는 휴일날 발생하는 8시간을 초과하는 연장근로에 대해서 지금 중복해서 지급 100% 가산을 해달라고 요구를 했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는 지금 보시면 일요일 같은 경우는 12시간씩 두 개 조가 들어가니까 12시간이라고 하는 건 휴게 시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 8 더하기 4가 되기 때문에 뒤에 있는 4는 휴일이면서 연장근로가 되니까 100% 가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이제 부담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일요일은 똑같이 휴일 연장이 발생하지 않는 3교대로 전환을 하기로 했다. 대신에 이 30시간 교대의 어떤 사이클이 있는 대휴제도 등은 어떤 복리후생적인 성격으로 그대로 두되, 문제는 대휴가 보장되는 노사 합의를 지금 주휴일로 운영을 해도 되는지, 자, 요거를 이제 지금 질의한 사항이에요. 자, 그럼 요 상태에서 고용노동부에서 회신을 어떻게 했냐면요. 그 당시 지금 주휴가 근기법 45조에 규정이 돼 있었거든요. 자, 그럼 요렇게 규정이 된 상태에서 여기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평균 1회 이상 해서 유급휴일을 주도록 규정하고 있고, 중요한 거는 반드시 일요일일 필요는 없다 이거예요. 다만 어느 정도 규칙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특정 요일로 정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냐, 이러한 어떤 그 뉘앙스의 행정해석은 계속 주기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따라서 교대제 근무로 인해서 주휴일로 정해진 날에 근로를 하고 대신 주휴를 한다라는 거는 사실 얘기하는 주휴 대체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근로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규칙적으로 실시가 되는 것이 이제 바람직한 거예요.
100%는 아니겠지만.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을 단체협약이나 취업규칙에 정하는 것이 좋다. 요게 고용노동부 입장이고요. 이러한 어떤 규칙성과 동일성이 담보되고 있다면 일요일에 2교대 또는 3교대 근무제가 하고 대휴를 줘서 주휴를 대체하는 게 근로기준법 위반이 아니라는 그런 유권 해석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비번일을 주휴일로 대체할 수 있는가 이건데, 잘 생각을 해보시면 주휴일은 원래 소정근로일이 아닌 날에 보장이 돼요. 그리고 비번일도 소정근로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본질적으로 대체는 되는데 중요한 거는 보통의 비번일은 무급이지만 주휴일은 유급이에요. 그래서 비번일로 대체하더라도 당연히 유급으로 대체가 되면은 괜찮다라는 거고, 대신에 사용자 마음대로 막 하면 안 되고 근로자 동의가 있고 법 규범성이 있는 단체협약이나 취업규칙에 정해가지고 이 부분을 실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행정해석입니다.